안녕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할로윈다꾸 팔 일차 들어갈 시간입니다. 오늘은 히야네 작당모의에서 구매했던 히야네 스티커로 해볼 건데요. 할로윈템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스티커가 더 크니까 이 스티커로 하겠습니다. 할로윈 캔들이고 어저께 오키드 열었을 때 그 초, 초 붙일 수 있으면 같이 붙여서 다꾸 해볼게요. 일단 마테를 주황색이 어울릴 만한 색이 잘 없어요. 하늘은 좀 그렇고 보라색? 뭔가 색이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죠? 이것도 음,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를 붙여볼까요? 제 일본에 사는 친한 언니가 이렇게 꿀토끼가 절대 안 살 것 같은 스타일의 마테를 이렇게 던져주고 갔어요. 이렇게 소분을 해주고 갔습니다. 아, 제가 좀 새로운 스타일의 다꾸를 하고 싶다고 그랬더니 이렇게 잔뜩 주고 갔어요. 근데 한 번도 아직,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한 번도 안 열었는데 겹쳐 붙일 만한 마테가 있을까? 주황색을 한번 겹쳐 붙여볼까요? 매 눈으로 봤지. 주황색이 있는 걸 보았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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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얇은 거 일단 붙이고 겹쳐서 붙여보는 걸로. 약간 색감이 전체 바탕색이 안 들어있는 마테라서 좀 허전할까 싶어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걸 붙이면 좀 귀엽지 않을까요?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평소에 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귀여울 것 같죠? 반대로 붙일 걸 그랬나? 요 큰 걸 여기다 붙여야겠죠? 물론 정해진 건 아니지만.
위에는 다른 색으로 붙이면 이상하려나? 아니, 뭐가 생각보다 엄청 많았어. 이거는 어쩐지 색깔이 좀 안 어울릴 것 같으니까 이 색깔 괜찮을 것 같은데 같은 걸 붙여야 되나? 음, 새로운 느낌을 내주고 싶어서 별자리인가 봐요. 이것도 너무 귀엽다. 가위로 자르는 것 같은 거. 지금 약간 저 쓰고 싶은 거만 쓰는 거 아니냐고요? 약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느낌의 다꾸를 해보고 싶었어요. 사실 이게 편집하면 얼마나 보일지 모르겠지만 한 이십 분 동안 고민했거든요. 고민하느라 다꾸를 못해. 헉, 너무 귀엽다. 이 마테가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너무 귀엽죠? 이렇게만 붙여도 되겠다. 귀엽다. 어, 뭔가 새로운 느낌인데 또 귀여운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었어. 마음에 들어버렸어. 뭔가 이, 이 선이 같이 떨어지는 게 싫어요. 성, 성질이 이상하죠? 너무 귀엽다. 이렇게 초마다 빈자리 채워주고 뭐 보라색 아트 쓰려고 했는데 보라색 아트를 다 써버렸어요. 요즘 매일 이렇게 다꾸하고 유튜브에 올리고 여러분들 댓글 보는 재미에 삽니다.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행복하답니다.
보라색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B랑 마찬가지로 이 팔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음, 예쁜 것 같은데? 빈자리 약간 이렇게 씌워주듯이 채워주고 거시기한데 여기가 스티커는 다 썼거든요? 이걸 오려서 붙일까요? 오늘 뉴테미치, 이것도 그 일본에 사는 언니가 선물로 준 건데 가위입니다. 잘 쓸 수 있을지. 이렇게. 여기는 글을 쓰고 엄마? 엄마? 슈. 까사. 글씨는 여기도 쓰고 뭔가 뽀짝이 같은 거 없나? 뽀짝이를 좀 사야겠다. 그죠? 꽉 찬 거 같은데 허전하니까 음... 요거, 요것도 그 언니가 준 스티커인데 꼭 그 실링 왁스로 찍은 거 같죠? 특이해요. 어, 엠보싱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특이한 스티커인데 이거를 한번 붙여볼까 싶어요. 어디다 붙이지? 일단 이 초 모양을 붙이고 싶은데 여기? 귀엽다. 이제 글씨 써서 나머지 부분 채워줄게요.
이렇게 일기 쓰면서 여길 봤는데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아요. 좀 붙여줘야 되겠어. 이런 거 붙여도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붙여볼까요? 너무 공간이 많이 비어 보여. 뭔가 요거만으로도 조금 찬 느낌이 들죠? 혹시나 또 모자란 부분은 이걸로 한번 채워볼게요. 되게 오랜만에 뽀짝이를 꺼내들었어요. 비어있었던 부분이 꽉꽉 차고 있죠? 그만큼만 채울까요? 오, 예뻐졌어. 오늘 다꾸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뭔가 새로운 느낌이 드네요. 이런 식으로 또 다꾸를 하니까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 팔 일차. 일주일이 넘게 지워졌어요. 그럼 오늘도 함께 다꾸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